자, 31번 문제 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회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도 매년 출제되는 중요한 내용이죠. 자, 부동산 투자 회사에 주식에 투자한 자는 이 주식 배당에 따른 이익, 또 주식 매매에 따르는 차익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1번은 장점이죠. 2번 부동산 투자 회사의 개념이죠. 자산을 부동산에 투자하여 운용하는 것을 주된 목적으로 부동산 투자 회사에 관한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설립된 회사 개념이 나와 있고, 부동산 투자 회사에 투자하는 경우에 투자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죠. 한 주당 5,000원에 샀는데 4,800원 될 수도 있죠. 원금의 손실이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자 중 유동성을 선호하는 사람은 부동산에 직접 투자보다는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부동산 투자 회사에 대한 투자를 선호한다. 자, 여러분 직접 투자하면요, 경기 침체 시에 부동산을 매각해서 현금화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주식에 투자하면 언제든지 주식을 경기가 침체하더라도 매각을 하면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장점이 있죠. 자, 5번 정답인데, 부동산 투자 자문회사는 부동산 투자회사의 부동산을 개발, 관리, 처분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부동산 투자 회사의 위탁으로 우리가 부동산에 있어서의 투자 운영에 관한 자문을 행하는 자를 말하죠. 자문, 평가 등을 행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은 5번이 정답입니다. 자, 32번. 부동산 개발과 부동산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32번에 1번 지역경제 분석이 나오죠. 자, 분석 대상 지역의 경제를 우리가 분석을 하죠. 자, 지역경제 분석은 특정 지역이나 도시의 모든 부동산, 모든의 동그라미. 그래서 특정 지역이나 도시의 이 모든 부동산에 대한 이 기본적인 수요 요인을 분석합니다. 1번 맞는 지문이고, 자, 이 지역경제 분석을 토대로 해서 두 번째 시장 분석이 나오죠. 그래서 특정 부동산이죠. 이건 모든 부동산이 아니라 여기는 특정 부동산. 특정 부동산에 대한 수요와 공급 상황을 분석하는 것을 말하죠. 자, 요걸 구분 좀 해두시고, 자, 지역경제 분석과 시장 분석을 토대로 해서 세 번째가 또 시험에 많이 나오죠.
시장성 분석이죠. 이 특정 부지 그 자체와 이 특정 부지의 입지적 특성에 대한 분석이 포함되는 것은 시장성 분석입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죠. 시장 분석이 아니라 시장성 분석. 3번 정답이고, 4번은 이 대상 개발 사업이 성공적으로 수행될 수 있을지 여부를 분석하는 게 타당성 분석이죠. 여기서 성공적이라는 것은 투자자들의 자금을 끌어들일 만한 충분한 수익이 있는지 여부를 분석하는 게 타당성 분석. 다섯 번째, 투자 분석은 대상 토지나 개량물의 여러 가지 이용 대안 중에서도 최고, 최선의 이용을 확인하는 과정으로서 최종적인 우리 개발 사업의 시행 여부를 결정하는 투자 분석 5단계로 이루어졌다. 학자들에 따라서는 요 세 가지를 시장 분석이고, 그래서 개발 사업에 시장에 초점을 맞춘 연구고, 여기는 개발업자의 결정에 초점을 둔 연구로서 경제성 분석이죠. 그래서 보다 구체적으로 이 개발 사업에 있어서의 수익성 여부를 평가하기 위해서 고안된 것이 경제성 분석이죠. 그래서 시장 분석에서 구한 자료를 이용하여 경제성 분석이 이루어집니다. 자, 33번 문제로 갑니다. 자, 아파트 재건축 사업 시에 조합의 사업성에 긍정적 역할을 주는 요인, 긍정의 동그라미, 건설 자재의 가격이 상승하면 건축비가 상승하기 때문에 이 조합원이 부담을 많이 하겠죠. 이 부정적 요인이에요. 일반 분양분의 분양가가 상승하면 조합원 부담이 적어집니다. 긍정적 요인. 자, 조합원 부담금 인상되면은 어떻게 돼요? 조합의 수익성에 어떻게 돼요? 부정적 요인이에요. 자, 용적률이 할증돼서 건물이 고층화되면은 조합원 부담이 적어지죠. 긍정적 요인. 이주비 대출금리가 하락을 하면은 이주비용이 적게 드니까 조합의 수익성이 좋아지죠. 긍정적 요인. 공사기간의 연장이나 도로 등의 기부 체납이 증가하면은 어떻게 돼요? 요거는 조합원이 부담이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부정적 요인이에요. 긍정적 요인 3개. 1번 정답이죠. 일반 분양분의 분양가 상승, 용적률의 할증, 이주비 대출금리 하락. 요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긍정적 요인 3개, 부정적 요인 4개가 되죠. 자, 34번 부동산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시설 사용자나 사용과 관련한 다른 부문의 요구에 단순히 부응하는 소극적이고 기술적 측면을 중시하는 관리를 우리 무슨 관리라고 하죠? 시설 관리라고 하죠. 시설 관리.
이 property, 재산 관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시설 관리죠. 그래서 부동산 소유자나 이용자의 단순한 요구에 부응하는 이 소극적인 관리를 말합니다. 작년에는 자산관리를 출제했었죠. 1번 정답이고, 2번 부동산 관리는 물리기능은 기술적 측면, 경제적, 법률적 등을 포괄하는 무슨 개념? 복합 개념이죠. 자, 그래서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이 나오면은 복합 개념이죠. 이 복합 개념에 따르는 관리가 이루어져야겠죠. 그래서 이 기술적 측면, 물리 기능은 기술적 측면의 관리, 그리고 수익성과 관련한 경제적 측면의 관리, 또 우리는 임대차 계약, 예약과 관련한 법률적 관리, 복합 개념에서 파악을 해야 됩니다. 3번 매장용 부동산 관리자는 가능 매상고 또는 잠재 매상고를 임차자의 선정 기준으로 삼는 것이 바람직하죠. 이 주거용 부동산은 다른 임차인과 잘 어울릴 수 있는지 여부를 묻는 유대성을 기준, 공업용 부동산이나 업무용 부동산은 임차자들의 목적에 맞는 적합성을 기준으로 선정합니다. 오피스 업무용 빌딩은 물리적 내용연수 만료 전에 경제적 내용연수가 만료되는 것이 일반적이죠. 4번 맞고, 기밀 유지 측면에서는 자가관리 방식이 위탁관리 방식보다 유리하죠. 자가관리 방식은 기밀 유지, 보안관리가 양호하고 전문 업체에서 관리가 이루어지는 위탁관리 방식은 기밀 유지, 보안관리가 불안전하다, 곤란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5번 맞는 질문이고 5번은 시험에 많이 또 출제가 되는 내용이죠. 자, 35번 마케팅 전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표적 시장은 세분화된 시장 중 가장 좋은 시장 기회를 제공해주는 특화된 시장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포지셔닝은 목표 시장에서 고객의 욕구를 파악을 하여 이 경쟁 제품과 차별성을 가지도록 제품 컨셉, 개념을 정하고 소비자의 지각 속에 적절히 우리가 제품을 위치시키는 것을 우리는 포지셔닝이라고 하죠. 차별화 전략을 얘기합니다. 자, 이 포지셔닝은 차별화 전략을 의미하죠. 그래서 경쟁하고 있는 제품과 차별성을 가져야 된다. 왜? 차별화 전략이니까.
자, 3번 아이다의 원리로 표현되는 우리가 소비자의 구매 의사결정을 감안을 해서 우리가 수리되는 것은 시장 점유가 아니라 고객 점유죠. 고객 점유. 자, 고객 점유 마케팅 전략입니다. 3번 정답이죠. 자, 고객 점유 마케팅 전략은 소비자를 중시하는 전략이다. 자, 소비자 중시하는 전략으로서 아이다의 원리가 나오죠. 아이다. 자, 원어도 알아야 됩니다. Attention, 앞에 있는 attention은 고객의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이고, interest는 고객의 관심을 일으켜서 desire, 고객의 욕망을 불러일으켜서 이 욕망을 액션, 행동으로 나타난 거죠. 그래서 상품 구매 의사결정의 각 단계를 나타내는데 이것을 우리는 심리 변화에 있어서의 네 단계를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4번 정답이고 3번 정답이고 4번 STP 전략이죠. 자, 우리는 표적 시장을 선점하거나 틈새 시장을 점유하는 전략을 시장 점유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는데, 이 시장 점유 마케팅 전략은 이 공급자를 중시하는 전략으로서 우선 우리가 STP 전략, 이 4번 지문이 바로 STP 전략이죠. 자, segmentation, 우리는 인구 경제학적인 특성에 따라 전체 부동산 시장을 우리 여러 개의 소규모 집단으로 구분을 해서 세분화하죠. 이 세분화된 시장에 따른 판매 지향점을 분명히 하는 단계를 말하고, 자, 그 세분화된 시장 중에서 뭐 한다? 우리는 표적 시장을 선정하는 전략, 타겟팅이 나오죠. 그리고 세 번째가 포지셔닝, 차별화 전략이 나옵니다. STP죠. 자, 이 내용이 4번 설명이고, 유통경로 전략인데 마케팅 믹스는 네 가지 P. 이 P에는 요 포지셔닝은 들어가지 않는다. 4P mix 전략으로서 우리는 place, product, 제품 전략이죠. 프라이스, 가격 전략으로서 우리가 프로모션, 촉진 전략이 또 이렇게 주어지죠. 자, 원어도 잘 기억했는데 요 P 네 가지에 뭐는 없다. 이 포지셔닝은 들어가지 않고 place가 유통 경로 전략을 말한다. 자, 유통 경로 전략으로서 부동산 개발회사가 직접 분양을 한다든지 분양 대행사를 통해서 분양을 한다든지 또 부동산 중개업자, 현 입주자, 주택금융기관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은 유통경로 전략입니다. 맞는 지문이죠. 5번은 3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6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부동산 평가 활동에서의 가격의 여러 가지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예측의 원칙이란 평가 활동에서 가치 형성 요인의 변동의 추이나 또는 장래의 동향을 주시해야 한다는 원칙을 말하죠. 1번 맞고요. 변동의 추이 또는 동향, 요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균형의 원칙이란 부동산의 유용성을 최고도로 발휘되기 위해서는 구성요소의 결합, 구성요소 동그라미, 요게 포인트죠. 자, 2번은 26회 그리고 28회 시험에 또 정답으로 물은 거죠. 균형의 원칙입니다. 부동산의 유용성을 최고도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 토지, 노동, 자본, 경영, 이런 예를 들면은 이란 우리는 부동산에 있어서의 이 구성 요소죠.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구성 요소 간의 이 결합에 있어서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 균형에 위배되죠. 자, 복도의 천장이 너무 높아서 냉난방 비용이 많이 든다. 이런 것은 기능적 측면에서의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는 기능적 감가가 되죠. 기능적 감가. 자, 3번. 기여의 원칙은 부동산의 각 구성 요소가 각각 기여해서 부동산 전체의 가격이 형성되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을 구성하고 있는 각 구성 부분의 기여도의 합을 말하는데 생산비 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자, 경쟁의 원칙. 부동산이 가지는 여러 가지 특성은 그것이 시장 수요와 일치되거나 이 주변의 토지 이용과 어울릴 수 있을 때 높은 가치를 창출하게 된다. 이것은 적합의 원칙에 대한 설명이죠. 적합의 원칙. 4번 정답인데 경쟁이 아니라 적합. 부동산의 유용성을 또 최고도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 부동산을 둘러싼 외부 환경에 적합, 어울려야 된다. 외부 환경에 적합, 어울려야 된다. 자, 여러분 공업지역에 주택이 있으면 공업지역에 표준적 사용의 주택은 어울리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하락을 하는데 이것은 경제적 측면에서의 또 감가가 발생하죠.
4번 정답이고, 부동산의 가치도 일반 재화와 마찬가지로 가치 형성 요인의 변화에 따라 상호, 원인, 결과, 인과 관계 변동 과정에서 형성된다는 원칙이 변동의 원칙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에 영향 미치는 가치 형성 요인은 항상 변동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는 특정의 기준 시점에서만 타당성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준 시점, 우리가 확정의 필요성은 변동의 원칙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4번 정답이 되겠죠. 자, 37번 문제로 갑니다. 자, 원가법에 의한 대상 물건 기준 시점에서의 감가수정액은 얼마냐 묻는 건데, 자, 우선은 정액법에 의해서 우리 건물, 구축물 등의 평가에 의한 것은 정액법인데, 정액법에 의할 때 매년의 감가액은 일정하죠. 자, 매년 감가액은 일정하다. 자, 이때 기준 시점, 대상 물건의 감정평가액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날짜인데, 작년 시험에도 정답으로 물었죠. 기준 시점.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에서 경제적 내용연수 끝났을 때 잔존 가격을 빼주는데, 이것을 뭐라고 하죠? 감가총액이죠. 이 감가총액을 뭘로? 경제적 내용연수로 나눠주는 거죠. 자, 경제적 내용연수로 나눠주는데, 자, 기준 시점의 재조달 원가 얼마다? 5억 원. 자, 5억 원이 주어졌죠. 자, 그리고 잔존가치율이 주어졌는데, 잔존가치율 또는 잔가율이죠. 잔존가치율, 잔가율은 이 재조달 원가, 지금 5억인데, 이 5억 원에서 경제적 내용연수 끝났을 때 잔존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프로? 10%다. 그럼 5억의 10%인 5천만 원이 되겠죠. 5억의 10%인 5천만 원이 돼요. 그러면 4억 5천만 원인데 경제적 내용연수 50년이죠. 그러면 4,500만 원을 5로 나눠주니까 5, 9, 45, 900만 원이 되겠죠. 자, 매년의 감가액은 900만 원이 돼요. 이때 감가 구하고자 하는 수정액 또는 감가 누계액은 매년의 감가액 900만 원이죠. 매년의 감가액 900만 원에 뭐를 곱해준다? 경과연수를 곱해주죠. 자, 준공에서 경과연수 몇 년? 2015년 10월 30일에서 2020년 10월 30일이니까 5년이 경과했죠. 그래서 경과연수는 5년이 됩니다. 5년이 되니까 얼마? 900만 원에 5를 곱해주니까 4,500만 원이 되겠죠. 이 4,500만 원이 우리는 감가수정액 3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8번 문제로 갑니다. 자, 수익 방식의 직접 환원법에 의한 대상 부동산의 시상가액을 구하라. 자, 그러면 대상 부동산의 시상가액은 장래에 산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순수익을 우리는 환원, 이율로 환원을 해주면 되는데, 우선은 가능 총소득이 얼마다? 가능 총소득 연간 우리가 최대로 임대료 수입이 2천만 원이 주어졌고, 공실 및 대손은 2천만 원의 몇 프로? 10%가 주어졌죠. 10%인 200만 원이 되겠죠. 200만 원을 해주고 기타 소득은 없네요. 빼주면은 유효 총소득은 얼마? 1,800만 원이 되고, 자, 영업경비 비율은 유효 총소득 1,800만 원에 영업경비는 몇 프로? 30%, 0.3이죠. 그럼 583, 24, 540만 원이 영업경비를 빼주면은 순 영업소득은 1,800만 원에서 540 빼니까 1,260만 원이 되겠죠. 자, 그럼 순수익, 순영업소득은 1,260만 원인데 환원 이율을 구해야겠죠. 이 환원 이율은 토지, 건물이 나오면은 물리적 투자 결합법. 자, 토지, 건물이 나오면은 물리적 투자 결합법에서 구한다. 그래서 환원 이율은, 자, 우리는 이 토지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 토지 환원율, 또 건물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 건물 환원율이죠. 자, 요게 토지 소득과 건물 소득이 분리가 됩니다. 이때 우리가 토지 환원, 우리가 관련해서 가격 구성 비율인데, 자, 전체 부동산 가격에서 토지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 가중치를 곱해주고, 전체 부동산 가격에서 건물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 곱해주면 되죠. 자, 이때 토지 환원율은 몇 프로? 5%. 건물 환원율은 몇 프로? 7%인데 구성 비율가 50%죠. 그래서 100%에서 토지 가격은 50%, 건물 가격도 50% 차지하죠. 그래서 0.5, 0.5죠. 해주니까 얼마? 우리가 6%가 됩니다. 0.5니까 12%의 반이죠. 6%, 0.06이 돼요. 분모 분자 소수점을 없애주기 위해서 100을 곱해주면은 12억 6천만 원이 되고 6으로 나눠줬더니 얼마? 2억 1천만 원이 구하고자 하는 답이죠. 자, 시상가액은 2억 1천만 원이 답, 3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9번 문제로 갑니다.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 대상 물건에 대한 감정평가액은 이 적정 가격으로 결정함을 원칙으로 한다. 적정 가격은 부동산 가격 공시에 관한 법률이고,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에서는 시장 가치를 기준하죠. 시장 가치를 우리가 기준으로 우리는 결정을 하죠. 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5조 1항에 나오죠. 그래서 우리 21회 시험에 우리가 출제를 또 했었죠. 자, 이 니은은 우리나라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17조 산림의 평가죠. 감정평가업자는 산림을 감정평가할 때에 산지와 임목을 구분하여 감정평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죠. 그래서 이 니은 맞는 지문이고, 디귿은 자, 우리나라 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2조 용어에 나오죠. 제2조 12에 3에 나오죠. 제12호에 3에 나오죠. 적정한 실거래가의 개념 중요한데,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신고된 거래 가격으로서 거래 시점이 도시지역은 3년의 동그라미, 그 밖의 지역은 5년입니다. 3년 이내, 5년 이내인 거래 가격 중에서 감정평가업자가 인근 지역의 지가 수준 등을 고려해서 우리는 감정평가의 기준으로 적용하기에 적정하다고 판단하는 거래 가격을 적정한 실거래가다. 그래서 이 적정한 실거래가의 개념 아직 출제를 하지 않았는데 이 개념 상당히 중요합니다. 출제가 예상되는 또 중요한 용어죠. 올해 39번 이런 거 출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작년에 출제했었죠. 제7조. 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7조 개별 물건 기준 원칙 등의 2항인데 작년에 2항 3항이 출제했습니다. 둘 이상의 대상 물건이 일체로 거래되거나 대상 물건 상호 간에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경우에는 일괄하여 감정평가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둘 이상이라는 걸 꼭 명심을 해두시고, 미음. 자, 감정평가업자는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한다. 자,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14조의 3항이 나오죠. 여기서 이 적정한 실거래가 기준, 이게 중요합니다. 이 적정한 실거래가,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토지를 평가한다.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토지를 평가할 때는 뭐를 적용한다? 공시지가 비교법이 아니라 거래사례 비교법. 여러분 공시지가 비교법이 아니라 거래사례 비교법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미음 틀렸죠. 그래서 기역 미음은 틀렸습니다. 니은, 디귿, 니을 세 가지가 맞네요. 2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40번 표준주택 가격 공시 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건 국토교통부 장관은 표준주택 가격을 조사 상정하고자 할 때는 한국감정원에 의뢰한다. 자, 국토교통부 장관 네모 한국감정원에 의뢰 밑줄. 자, 맞는 지문이고, 표준주택 가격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중앙부동산가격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공시를 한다. 여러분 중앙의 동그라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중앙입니다. 자, 표준주택의 대지 면적 및 형상은 표준주택 가격의 공시사항에 속하죠. 자, 표준주택 가격의 공시사항으로서 어떤 게 있죠? 표준주택의 지번, 표준주택 가격, 표준주택의 대지 면적 및 형상, 표준주택에 있어서의 구조, 용도, 연면적, 사용 승인일, 임시 사용 승인일도 포함을 하죠. 그 밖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사항으로서 우리는 지목, 용도, 지역, 우리가 도로 상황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국토교통부 장관은 개별주택 가격 상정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주택가격 비준표를 작성. 주택가격 비준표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작성하는데, 자, 밑줄 그을까요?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 밑줄. 이게 틀렸죠. 그게 아니라 누구에게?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제공하여야 한다. 4번 정답. 자, 5번 국토교통부 장관이 표준주택 가격을 조사 상정하는 경우에는 인근 유사 단독주택의 거래가격, 임대료 등을 종합적으로 참작하여야 한다. 자, 25회 시험에 한번 또 5번 지문 또 출제를 했었습니다. 자, 맞는 지문이고요. 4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가격 공시 제도도 매년 한 문제 출제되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40문제를 다 풀었는데 오늘 푼 문제 하여튼 반 50점 이상 맞으면은 잘 치르셨습니다. 95, 우리가 다음 주에는 55점을 목표로 해서 한번 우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55점, 다음 주에는 55점 목표입니다.
자, 한번 오늘 틀린 문제 다시 한번 잘 기본서 교재를 통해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